취사 모드.
너 그만 둔다며. <laughs> 왜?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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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거기 브릿지 부분 한 번만 틀어주시면 안 돼요? 아, 살짝.
밥길 모드.
오늘은 저희 showcase 겸 뭐라 그랬지 그거? 네이버 쇼케이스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6시에 저희 방백이 발매가 되는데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시냐? 3시간이면 솔로 데뷔하네요. 오늘 저희 바뀐 메뉴는 천국에서 온 오므라이스입니다. 맛이 좋아요. 아, 눈부셔. 아, 이게 뭐지? 아, 반지네요. 반지 이쁘죠? MD가 아주 잘 나왔어. 클로즈업 해주세요. 이쁘죠? 근데 오늘 로골 피어싱도 로골로 갖고 왔어.
아, 진짜요?
그럼 이거 맞춰야지. 나 오늘 장밋빛 인생을 위해, 내 La Vie en rose를 위해.
라피오.
<laughs> 아, 나 귀걸이 진짜 오랜만에 낀다.
계란.
어떡해, 나 2시간 뒤면 노래 나와. 어떡해? 2시간 뒤에 앨범 노래 나온대? 들을 수 있나? 못 듣겠지?
그리고 2분 뒤에 올라가셔야죠.
어? 올라가서 뭐해? 쉼표 불러? 바로? 아, 어떡해요. 아, 어떡해. 너무 떨려.
잘 다녀오세요.
잘하고 올게요.
보온 모드.
여기 윤지성 전곡타 재생. 어머 깜짝이야. 어떡해? 벌써 댓글이 168개. 방금 2분 됐는데 벌써 댓글이 168개가 늘었어요. 와 진짜. 오, 벌써 178개. 새로 고침할 때마다 <gasps> 180. 감사합니다 진짜로. 지금 단톡방 난리 났어 지금. 멤버들이 축하한다며. 감사합니다. 좋아. 아, 좋아해 주실란가 모르겠네. 아, 공카 한번 들어가 볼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늘 윤지성 노래 나옵니다. 나왔대요. 많이 들어. 자, 제가 이렇게 공카에 글을 남깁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늘 윤지성 노래 나왔대요. 많이 들어주세요. 띵 러브. 아, 정말 연연하고 싶지 않은데 또 이렇게 저는 제 노래를 돌립니다. <laughs> 제 노래를 클로버 한번 들어볼까요? 돌리는 게 아니, 돌리는 게 아니지. 제 노래 한 번 더 리마인드해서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바람 같은 역시 그 창빈군에게 감사 인사. 바로 올라와 그러면 7시에 많이 들어주실까?
근데 난 순위도 순위지만 그건 솔직히 아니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많이 들어주시고 다 좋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어가지고 그거에 저는 더 감사해요. 7시다. 제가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들어갈게요. 진짜 내가 일단 볼게, 들어가서. 나는 마음 비었어. 어! 네, 26위 감사합니다. 야, 26위가 어디야, 26위가. 이 콘크리트 같은 저 뭐야, 이 음원 차트에서 26위라니. 오! 쉼표도 있어, 클로버도 있고. 오! 오, 토끼말도 있어. 오, 왜 내가 아니지? 방금 다 전곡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다도 있어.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다 있어.
전곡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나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나 진짜 감동받아. 나 진짜 전곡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8시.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이 순위도 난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26 진짜 수만 가지 노래들 중에 이게 세상에 26이라니. 아니, 전곡 다 차트인이라니까? 다들 노래 좋다고 해주시 감사합니다. 진짜 저의 첫 솔로곡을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이제 생방송 잘하고 내일 무대도 잘하고, 내일이 아니구나, 이따가구나. 이따가도 무대도 잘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In the Rain.